우와, 우와, 뭐고 이거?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불을 켜줘야지 고기들 불 켜야 되는지. 내 맨 처음 샀어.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
와, 저거는 아, 루어 같은데.
루어 하나?
던지고 여기서 카메라 여기 설치하고.
응, 여기 자리.
아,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리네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예, 포항권 바다에 나왔습니다. 아, 며칠 남해 다녀왔는데 조과는 조금 별로 안 좋았는데, 아, 올릴만 영상은 좀 없었고요. 자, 오늘은 그냥 이제 내일부터 날씨가 또 안 좋아지고 해서 오늘은 그냥 쉬엄쉬엄 좀 쉬는 그런 낚시를 하려고 이 포항권에 왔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잘 아시는 이제 포항권, 아, 유명한 대물터죠. 아, 대물터이자 한방터. 한방터, 보통 한방터는 꽝이 많습니다. 이렇게 뭐 붕어 낚시도 마찬가지고, 어, 그런 이제 포인트에 왔고요. 자, 오늘 이렇게 낚시, 음, 요즘 이제 원투 대상어는 이제 십일월 달이기 때문에 십일월, 십이월, 십일월, 십이월은 이제 지노래미, 아, 금어기입니다. 산란철이기 때문에, 어, 금어기라서 개들은 못 잡고, 뭐 대신에 뭐 도다리나 아니면 이제 조금 어두워지면 장어, 예, 붕장어 낚시가 메인 어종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여기 소봉대에서 낚시를 해볼 건데, 여기는 이제 알다시피, 어, 밑걸림이 엄청 심한 곳입니다. 근데 그 밑걸림이 있어야지 고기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낮에 오셔가지고 바다 밑을 보면 수중에 동해는 수심이 깊지가 않기 때문에 여가 다 보이거든요. 그러면 낮에 와서 어디 던질지 미리 봐놨다가 어두워지면 거기를, 예, 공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사용하는 채비는, 어, 여기 토르 캐논, 자, 이엑스 오공공대 이거 카고 겸용 원투대고요. 연질 원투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여가 많기 때문에 밑걸림을 예상을 하고, 어, 오랜만에 합사 삼 호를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이 채비는 봉돌 이게 삼십삼 호, 요까지 안 써도 되는데 오늘 어, 바람도 있고 파도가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삼십삼 호 가지고 왔는데 오늘 바다가 잠잠합니다. 자, 요거 가지고 왔고, 어, 목줄은 카본 오 호입니다. 그리고 바늘은 세이코 십육 호인데 오늘 대상어가 이제 붕장어이기 때문에 어, 목줄을 그렇게 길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포를 떠서 왔습니다. 자, 꽁치 요렇게 길쭉하게 포를 떠 왔고, 너무, 너무 잘게는 안 했어요. 왜냐면 좀 너무 작은 애장어는 안 잡으려고, 미끼가 좀 크면 큰 애들이 무니까 꽁치를 좀 길게 해왔고요. 꽁치가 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지배력이 아주 좋습니다. 요렇게 해서, 그리고 오늘 이제 여기서 보고 물속에 연어, 어, 몰이 보이는데 그 사이를 어, 던져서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뭐고 이거? 우와, 깜짝이야. 이 시간에? 우와, 깜짝이야. 벌써? 어, 멀리 던졌어. 우와, 누구? 붕장어.
두 개 넣었잖아. 아니, 꽁치 넣었잖아.
진짜 크다.
어. 아, 그것도 너무 어렵다.
아, 아, 물이 찼거든. 이야,
야, 이제 삼십 넘는다.
우와. 아, 첫수. 예, 성대입니다, 성대. 어, 엄청 크네, 엄청 커. 얘는 뭐 가져갈 게 아니기 때문에 놔줄게요. 확실히 꽁치를 큰 거 넣으니까 큰 애가 올라옵니다. 자, 멀리 내려가도 그러니까. 자, 잘 가라. 아, 놀래라. 보시는 분도 놀랐을 수 있는데 낚싯대가 이제 연질대라서 초리대가 저렇게 저런 게 물어도 물론 크긴 한데 엄청 휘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보는 이렇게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연질대를 좋아합니다. 깜짝 놀랐네. 아유. 어, 수온이 뭐 냉수대까지는 아닌데 많이 떨어졌거든요. 떨어져 가지고 성대가 잡힐 수도 있는데 그 생각을 못 했네요. 어, 베도라치. 베도라치입니다. 베도라치. 이것도 맛있는 고기긴 한데 잠깐만요. 아, 이거 좀 전에 베도라치 잡았을 때 목줄이 좀 손상이 됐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 호고 <laughs> 뭐 저거 좀 돼도 뭐 그럴까 싶어 가지고 놔뒀더니만 손상된 부위가 목줄이 날라갔습니다. 아마. 그리고 이제 합사줄이니까 연질대라도 당기면 이제 바로 이제 바로 이제 전달되거든요. 이렇게 그 힘이. 그래서 제일 약한 부분이 터진 것 같아요. 어종은 저렇게 가져가는 게 아마 성대? 성대가 아닐까. 큰 성대.
아, 아, 나 다시. 있어.
와, 있어.
뭔데?
몰라.
어, 밖에 돌아갔어. 옆에도 있길래. 니 걸린 거 알지? 그치?
걸린 것 같다.
걸린 거 봐.
어.
와.
와, 이거 뭐고 이거.
같이 가볼까?
어.
놔둘까, 그냥?
성대 아이가 또.
맞나?
일단 꺼내보자. 와.
어, 이거. 어, 다 먹었다. 맞다.
깜짝이야.
뭐, 뭐, 풀은 일단, 풀이가.
풀도 있고.
와, 깜짝아. 뭐 빠졌나?
아.
좀 빠졌다, 맞지?
와, 뭐지?
꺼내볼까, 이것도?
꺼내봐.
뭔데 깜짝 놀랐어,
아, 나 이거
어, 나도 모르겠어.
뭐 있는데 지금 여기에. 예, 여러분 다리네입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원투 낚시를 되게 재밌게 했습니다. 뭐 조과는 뭐 그렇게 많진 않은데 그 큰 입질, 예, 바트대가 들리는 큰 입질을 몇 번 봐가지고 아, 눈맛이 아주 좋았고요. 아, 원투를 오랜만에 했는데 자주 해야겠습니다. 아주 재밌었습니다. 오늘은 밤이 좀 깊었는데 어, 생각보다 장어가 안 나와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눈맛도 재밌게 봤으니까 뭐 여기서 정리하고, 날씨가 좀 많이 안 좋아져서 빨리 정리하고 어, 또 다음 날씨 좀 좋아지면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원투가 재밌어가지고 다음에 또 할 것 같습니다. 예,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